제가 살 동네.
Hello, welcome to Tarts.
How's it going? How's it going? 아주 대단한 스피드. 어저께 가져갔던 가방을 그대로 가지고 이제 학교를 갑니다. 오늘은 설날이니까 엄마랑 아빠랑 화상통화해서 세배해야지. 에휴, 이쁜 옷을 입고, 이쁜 옷이 없으니까 그냥 와이셔츠를 입고 아무거나. 세배할 때는 한복 입어야 되는데 한복 없어요. 와이셔츠 입으면 되죠. 와이셔츠 입고 머리도 이쁘게 하고 바지도 갈아입고 됐어. 이제 화상통화하러 가야지. 엄마한테 전화를 해보겠습니다. 과연 비디오 콜을 엄마가 받을 수 있을까? 하고 있어요. 안 받아.
어디가?
안 가. 엄마한테 세배할 거야.
되게 심심한가 보다.
받았어. 엄마! 나 보여?
아니, 아, 보여.
아빠랑 앉아 세배하게.
아, 안 해도 돼.
해야 돼. 해야 돼. 아빠랑 앉아 거기 세배하게.
앉았어.
앉았어? 세배해야지. 보여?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래, 너도 잘했어라. 잘 있고.
어.
어디야?
집이지 어디야?
아, 일요일, 오늘 토요일이지.
어. 아빠는 어디 갔어? 엄마밖에 안 보여.
왜 아빠가 안 보이냐?
아빠 까매서 안 보이는데.
나도 여기 떡국 해 먹을 거야. 그 같이 사는 사람들이 떡국 같이 해 먹기로 했어.
얼른 저기 오면 같이들 끓여 먹었다고. 그 현지인들이야?
아니야, 한국 사람이랑 일본 사람이랑 있어.
응, 서울 좋다 야. 거기도 환하게 보이네. 어제 집 아닌가 보다.
집 아니야. 집 보여줘?
응, 응,
집 보여줘? 나 사는데?
응.
아, 여기 거실.
하늘은 구름 한 점 없네.
어. 여기 놀이터. 나 지금 맨발로 걸어왔어. 발 뜨거워.
<laughs>
어우, 뜨거워.
음.
여기 호수. 호수 보여?
어,
여기 놀이터.
호수 보여?
아, 뜨거. 발 아파.
아, 네.
발 뜨거. 아우, 씨.
잔디밭에 이거 아니야. 잔디밭에 물을 줘야지.
아, 줄 거야, 이따가. 엄마가 카메라를 꺼버렸네.
아, 벌써 배터리가 다 됐어.
어.
말은 되네 지금.
이따 은별이 깨면 다시 해.
그래.
어.
아.
엄마한테 세배했으니까 이제 빨래를 널고 쓰레빠. 발이 너무 뜨거워요. 화상 입을 것 같아. 이게 호주에 오면 마냥 좋을 줄 알았는데 명절이 되니까 좀 뭔가 집 생각 많이 나고 그러네요. 오늘 40도에 40도. 한국은 춥겠지? 명절엔 집에 가고 싶다. 엄마가 뭐 먹을 거 많이 해놨겠는데 동생만 신났네. 그래도 1년에 한 번씩은 꼭 가려고 하니까 올 겨울에 크리스마스 때 맞춰서 또 가야죠. 여기 호주는 명절이 크리스마스 때 쉬니까 어쩌겠어. 호주에 왔으니까 호주의 스케줄을 따라야지. 안 그래요? 한국에서 일어나는 뉴스들을 가끔씩 보면은 호주에 오길 잘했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이럴 때는 참 가고 싶네요. 한국에 다시. 갔다 온 지 얼마 안 됐는데도 또 가고 싶네. 더워.
이제 좀 쉬다가 같이 사는 누나 오면은 빤스. 같이 사는 누나 오면은 떡국 해먹고 쉬어야지. 빨래 끝. 우리 집에 같이 사는 누나가 떡국을 하고 있습니다. 뒷모습만 찍으랬어요. 앞모습 찍으면 큰일 나요.
근데 요리 다 했는데.
네, 요리가 끝났습니다. 떡국 다 했어요.
좀 끓여야 되기 때문에.
네.
안 떨어져.
망했어. 이게 요리야. 이게 우리 누나의 요리 실력이에요. 이게 뭐예요? 떡이에요? 뭐예요?
흰자 지단 붙이려고 했는데 프라이팬이 붙어서 실패.
아, 계란. 오, 이 친구는 목소리만 찍어야 돼.
아, 뭐 하는 거예요?
정수리 냄새나. 찍으면 혼나.
빨대 있으면 좋겠다.
빨대. 그럼 여자 3명이랑 남자 혼자 사는 거네?
네. 희망사항이 이루어졌어요.
그러게. 평생 다시 오지 않을 기회.
하하.
좋아요?
네. 안 좋다고 하면 셋이서 공격할 거 아니야. 엄청 좋아 난 진짜.
고기를 잘 구워요.
음.
떡국
와, 진짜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야.